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아멘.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무고하심을 공개적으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분을 그냥 풀어주지는 않겠다고 합니다. 그는 그분을 채찍질할 것입니다. 고대 로마의 채찍질은 어지간한 사람은 살아남지 못할 만큼 고통스럽습니다. 빌라도는 정의롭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빌라도와 백성들 사이의 관계가 늘 험악했습니다. 여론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풀어주면 그는 제 손으로 폭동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군대를 소집해야만 합니다. 상황이 무척 나빠지면 로마 황제가 그를 소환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건 빌라도 자기 자신의 죽음을 가리킬 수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희생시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그는 생각합니다. 자신은 겁이 난다고 침묵하는 것, 말을 꺼내야 하는데 침묵을 지키는 것, 가만히 앉아서 다른 누군가가 고난받도록 내버려두는 것, 개입했다가는 우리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알고 있는 것입니다. 비겁함은 죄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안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정확히 아십니다. 그런데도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십니다. 그분 자신의 용감한 사랑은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을 내려놓도록 그분을 몰았습니다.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몰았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분은 이제 우리를 자신에게로 부르십니다. 그분을 신뢰하는 이들은 우리의 용기이자 희망이며 기쁨인 성령, 곧 우리를 통해 살아계신 예수님을 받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겁이 날 때 저의 용기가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